개근하였으므로 이에 상장을 줌. 2004년 2월 18일 청강유치원장 오정순 대도. 성실상 강호라. 이 어린이는 청강유치원 재원 중 1년 동안 어머니와 함께하는 놀이활동 기록장과 유치원 교육에 성실히 임하였으므로 이에 상장을 줌. 2004년 2월 18일 청강유치원장 오정순 대도. 동생들이 우리 태연이는요 가수가 되어서 꼭 유명해지고 싶대요. 그래서 가수가 되기 위해서 힘든 일도 많지만 힘들어도 꼭 참고 열심히 해서요 많은 인기를 얻고 싶다는 친구입니다. 이 어린이에게는 4년 졸업증서와 우정상이 수여되겠습니다. 2년 개근상이 수여되겠습니다.
먹어. 괜찮아.
다음 친구입니다. 천요성! 우와, 아주 씩씩하게 대답을 잘해주었지요? 축구선수가 되고 싶다는 꿈을 가진 요성이는 공을 가지고 묘기도 부리고.
가까이 이렇게 앉아 있는다라는 게 조금 부담스럽고 힘든 부분인데요. 굉장히 의젓하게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 이렇게 졸업식을 이렇게 축복해 주시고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오신 우리 학부형님들과 또 우리 목사님 정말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이 아까 가지고 있는 꿈과 소망이 다 다르듯이 우리 아이들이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색깔도 다 다릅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이 축복된 이 졸업식장을 의젓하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시면서 굉장히 마음이 흐뭇하기도 하고 또 대견스럽기도 하고, 이 아이들이 잘 커서 앞으로 우리 가정과 나라를 위해 또 이 인류를 위해 애쓰고 힘써야 할 아이들인데 과연 잘 자랐나 하고 또 뒤돌아보는 그런 시간도 아마 가졌으리라고 믿습니다. 네, 저희 유치원은
응, 다 먹었어?
자연 친화적인 그런 수업 프로그램을 가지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자연의 아름다운 모든 것을 몸 전체로 받으면서 자랄 수 있도록 교육 환경을 이끌어 주었고요.
응.
또 내가 나인 것을 좋아하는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유치원 구석구석 청소를 한다라든가 힘들고 어려운 부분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열심히 하고자.
아이고, 예뻐라, 웃음이.
우리가 돌봐줄게.
야, 너무 멋지지요? 대사를 너무나 마음을 담아서 대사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너무 감사해요. 앉아주세요. 자, 우리 꽃반 친구들, 동생들이 불러준 노래 들으니까 어때요? 재밌었어요? 우리 함께 뛰놀았던 생각들, 활동했던 것들 다 기억나요? 네, 이런 것들을요, 잊지 말고 초등학교 가서도 우리 청강유치원 나비반 동생들, 병아리반 동생들, 사랑반 동생들 잊지 말고요. 편지도 하고 놀러도 꼭 오세요. 아셨지요? 네. 이제 그러면 저희들이 이제 준비한 뮤지컬을 선보일 건데요. 네, 지금부터 원장님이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자, 어머님들, 자, 나비반 밖으로 나가주세요.
왜 여기에 있지? 어서오세요. 여기는 우주 정거장입니다. 우주로 여행하실 분은 필요한 물건을 챙겨서 전설의 우주 왕복선 쇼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됐을까 모르고 모르는 뭘까? 어떻게 됐을까 믿어지지가 않아. 우리가 만든 우주선 우주로 간다니. 어떻게 됐을까 믿어지지가 않아. 왜? 아야, 안 돼. 왜? 우리가 빨리 준비해서 우주선을 찾아. 좋았어, 이해했어. 외계인이 나타나면 어떻게 하지? 그래, 잠깐 인형 가져갈까? 외계인이 외계인이 나타나면 내 거야. 친구랑 함께 내가 물에 빠지면 어떻게 하지? 헤어나올 수 있도록 튼튼하고 긴 줄을 가져갈까? 모르겠어, 모르겠어, 정말 모르겠어. 우주하면 떠오르는 생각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모르겠어, 모르겠어, 정말 모르겠어. 무엇을 가져가야 할지 정말 정말 모르겠어. 여러 가지 행성들, 내가 좋아하는 별들, 관찰하려면 만화경 필요하겠지? 우주는 없다는데. 점점 커지고 있다는데. 우주에 돌들이 부딪히면 폭발도 한대. 저게 뜨겁지도 않고 춥지도 않더라. 모르겠어, 모르겠어. 아, 모르겠어. 곰곰이 생각해보니 필요한 게 너무너무 많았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아, 모르겠어. 어떻게 다 가졌는지 정말 정말 모르겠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만든 전설의 1호왕복선 1호가 모두 해결해 줄 테니까요. 이젠 시간이 없어요. 자, 빨리 탑승해 주세요. 준비되었죠?
네!
10, 9, 8, 7, 6, 5, 4, 3, 2, 1, 0. 발사!
아, 외계인들이다. 외계인들이 날아갔다. 외계인들.
토성을 나타내는 지도 발레리나 토성. 우리 아이들은 영원히 기억에 안 잊어버릴 거예요.
지금 보고 계시는 행성은 토성입니다.
알아요. 태양 주위를 도는 행성 중에 여섯 번째 있는 행성이지요. 정말 크고 아름답다. 저기 좀 봐. 우리다. 우리 가까이 좀 가봐요. 아, 온통 얼음과 먼지뿐이잖아. 난 또 홀라후 같은 것으로 되어 있는 줄 알았네. 저번에 친구들이 발표했었잖아. 그래도 사진으로만 봤으니까 아닌 줄 알았지.
가스로 되어 있다고 하는데 무슨 가스일까? 글쎄! 이번엔 우리 별 보러 가요. 내 별자리를 찾아보고 싶어요. 빨리요!
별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모양이 안 나타나요? 별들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무슨 모양인지도 모르겠잖아.
우리가 밤에 보는 별들은 가까이에 있는 것처럼 죄송해요. 지금 옷을 막 갈아입고 나오느라고요. 조금 늦었거든요. 다시 할게요. 우리 별 친구들 다 준비됐어요?
네.
이제 음악 이제 준비됐어요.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모양이 안 나타나. 행성이에요. 이건 또 무슨 행성이에요? 보던 건데.
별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모양이 안 나타나요? 별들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무슨 모양인지도 모르겠잖아.
우리가 밤에 보는 별들은 가까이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거랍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이 별은 어떤 별자리의 별일까? 글쎄. 양치기 소년이 양이 놀고 있을 때 심심하니까 혼자서 밤하늘을 보면서 별 그려 만든 것이 별자리라고 했지? 응, 내가 먼저 만들었다면 더 멋진 별자리를 만들었을 텐데. 무슨 별자리? 난 구름자리를 만들었어. 낮에는 구름으로 돌아가다가 밤에는 별처럼 빛나는 구름자리로 돌아가는 별자리 말이야. 그래, 나 별자리를 우주왕복선을 타고 가던 주인이 연필을 잃어버려서 연필이 우주를 떠다니다가 별자리가 되었어. 하늘에 떠 있는 별들이 자동차를 타고 싶어서 별자리로 만들어서 타고 놀았어. 그게 무슨 별자리이게? 자동차 자리? 그래, 맞아. 난 반지 자리를 만들었는데. 아, 블랙홀이다. 응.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반지를 잊어버렸어. 반지 주인을 찾아주려고 하늘 문에 걸어놓았더니 별자리가 되었어. 해님이 어두운 곳을 환하게 비춰주는 것을 보고 우주에 사는 외계인들이 어두운 곳을 환하게 하려고 별자리를 만들었지. 그게 바로 해님자리야. 얘들아, 내 얘기도 들어봐. 난 편지자리를 만들었는데 그거 하늘에 있는 천사들이 반짝 붙어있는 것처럼 반짝거리는 걸 가지고 별이 떨어지는 줄 알고 하늘로 가져갔대. 어? 왜 이러지? 갑자기 우주선이 흔들리네. 왜 그러는 거지? 무슨 일이 있나? 우주선이 고장났나 봐. 한번 살펴보자.
우주선이 고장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왜 그러지? 혹시 외계인이 나타나서 우주선을 공격하는 것이 아닐까? 설마. 그럼 혹시 뭐? 우주에 떠다니는 돌과 부딪힌 것은 아닐까? 통하진 않았잖아. 부딪혔으면 지금까지 흔들릴 리가 없잖아. 그럼 왜 그런 거야? 난 점점 무서워져.
안 좋은 소식입니다.
네? 왜 그러냐?
블랙홀 근처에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블랙홀은 태양보다 몇백 배나 큰 행성이 폭발하는 소식인 거 아니야? 그래, 그래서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다고 했지. 우리까지도 빨아들이기 때문에 까맣게 변하는 거라고 했어. 맞아, 둘을 다른 곳에다 묶어서 빠져나갈 수 있게 하자. 우리가 하는 거라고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데? 아참, 그렇지. 그럼 이제 어떻게 해? 점점 더 흔들려져.
어떻게 내가 그만 뛰어나가. 정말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정말로 블랙홀에 빠지는 줄 알았네. 정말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휴, 한바탕을 끝낼 뻔했어. 그러니까 말이야. 우리한테는 아름다운 곳도 많지만 여기가 더 많구나. 거짓말하지 마. 학교 가고 싶은걸. 너무나 신기한 걸. 대한 다양한 활동을 했으니까. 그래 그래 맞아 맞아 나도 그랬어. 나도 그랬어. 하지만 아쉬운 걸 더 활동하고 싶은데. 어떡해, 가는 아직 언제 가줄까? 안 먹으면 할 거야. 그래 친구야, 그러자꾸나. 푸른 하늘의 눈보다 넓은 우주를 생각하면서 우리의 꿈을 키워나가자꾸나. 우리의 꿈을 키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을 거야. 우리 한 가지씩 이야기해볼까? 난 이제부터 못하게 행동할래. 손들으니까 식상하게 되거든. 마찬가지야. 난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줄래. 내 힘 안에서 그런 일이 친구들의 마음이 어딘지 잘 몰랐어. 지금까지 조금만 힘들어도 도와달라고 했지만 이제부턴 내 힘으로 끝까지 해볼 거야. 쑥스럽지만 그래도 용기를 내서 내 생각을 씩씩하게 이야기할 거야. 큰 소리로 이렇게 말이야. 그래. 그러니까 좋은 걸. 생각해보니까 난 친구들이 정말 많이 받았던 것 같아. 이제 나도 친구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속상할 때도 있었지만 날마다 날 위로해주고 이쁘게 해주는 친구들이 있어서 정말 행복했던 것 같아. 나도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할 거야. 내 것만 챙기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도 양보하는 사람이 될 거야. 이제 초등학생이니까 말이야. 우리 모두 초등학교에 가서도 그렇게 행동하자.
이제 아이들이 마치고 마지막 지금 들어오는 인사하는 시간 다 같이 박수 좀 쳐주세요. 아마 옷을 입고 오느라 좀 늦은가 봐요. 어서 오세요, 수현이. 강훈아, 어서 오세요, 훈아. 이수연.
이지은, 정아현, 김민주, 박성규, 손진아, 들어오세요. 최지혜, 마지막 송정민, 이치현. 그래서 우리 노래도 크게 한번 불러보자. 문찬우,
네, 너무 대견스럽고 정말 이 시간을 보내기가 아쉽습니다. 다음에는 우리 어린이들의 졸업가를 부르는 순서를 갖고 그 다음에 축가를 부르고 마무리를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린이들의 졸업가가 있겠습니다. 선생님들 잘 들으세요. 자, 우리 선생님들 조금씩 앉으세요.
아침마다 모여서 재미있게 지내던 많은 장난감들과 재미있던 놀이들, 새소리 물소리 바람소리 노랫소리 즐거웠던 캠핑과 이곳저곳 여행들, 동물들 라랄라라 즐거웠던 꿈잔치, 우리들의 생각을 마음껏 펼쳐보았죠. 만들고 꾸미고 과학자도 되어보았죠. 잊을 수 없는 소중한 기억이죠. 졸업이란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래요. 힘들고 어려워도 열심히 하겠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친절한 일꾼 돼서 우리 다 같이 서로 사랑합시다. 동물들 라랄라라 기쁜 노래 부르며 많은 재주 배우고 청강동산 떠나네. 동생들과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어깨 동무의 동무 잘 있거라 또 보자.
나는 외로워 솔잎 하나 떨어지며 눈물 따라 흐르고 우리 타는 가슴 가슴마다 햇살은 다시 떠오르네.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